내부 구조가 어떻게 생겼느냐 하는 것은 좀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실제로는 이게 con cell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각각 어떤 값이 들어간다고 했는데 그 con cell이 이렇게 con cell의 하나가 이렇게 다섯 개의 칸을 이렇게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칸은 그것의 이름이 명명이 되는 그런 칸이 되겠고, 요 나머지 세 칸은 뭔지 모르겠지만 세 번째 칸은 그 이름을 가지는 어떤 function 기능이 있으면은 그 function이 어떻게 생겼느냐 하는 거를 여기다 지정을 해주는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하나의 리스트, 그러니까는 리스트인데 요 equal이라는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3하고 5하고 같으냐라는 함수로 되어 있는 이러한 리스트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요 con cell 내부를 들여다보면은 다섯 개의 칸이 있고 요게 이름이 equal이라는 이름을 가진 거고 function은 아까 얘기했던 그 equal function하고 같은 기능이 여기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이 function이 lambda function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lambda function은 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사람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이 이름을 이 Lisp을 만든 사람의 스승이 이 람다 x 이런 식의 표현을 아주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Lisp 만든 사람이 그 사람 제자여가지고 이 lambda function을 그대로 그냥 Lisp에 사용하는 걸로 이렇게 그 notation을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학에서 함수를 정의할 때 그냥 람다 x라는 함수가 뭐냐? 아, 3 더하기 x다 라고 만들어지는 건데 그거를 그대로 여기 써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람다 x는 3 더하기 x다 라고 이렇게 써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람다 값이 어디로 들어가냐면은 그 function 값이 여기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여기에. 뒤에 그림이 또 나오긴 하는데. 그래서 람다 xy 3x 플러스 xy의 제곱인데 람다 xy 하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Lisp으로는 이 함수를. 그래서 아까 이 다섯 개의 칸 중에서 첫 번째가 이름이고 세 번째가 function이라고 했는데 요 function에 이러한 값이 리스트가 들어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half라는 function은 그 function의 내용이 뭐냐? 람다 n이고 n을 2로 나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정의가 된다는 거죠. 내부적으로.
그래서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요 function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 자체도 리스트지 않습니까? 요거 자체도 리스트인데 리스트를 evaluation 하는 룰에 따라서 람다라는 것이 함수로 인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고 요것도 또 리스트가 되는데 그거는 어떻게 되느냐? 요게 n이라는 것이 변수 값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 이렇게 또 들어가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안에는 또 뭐가 들어갔냐면 요 나누기 슬래시가 또 여기 하나 name이 되고 function은 또 원래 최초에 이 슬래시에다가 정의되어 있는 그런 function 기능이 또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는 것의 내부 구조는 상당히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다. 실제로는 하는 겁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예. 아까 변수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local variable하고 global variable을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local variable은 정해진 어떤 그 영역 내에서만 처리가 되는 그러한 것을 가지고 있고 global variable은 자기가 짠 프로그램 전체에서 다 똑같은 값으로 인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변수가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global variable 지정하는 거는 뭐 define variable 한 다음에 이 asterisk를 양쪽에다 넣어갖고 요 scope를 만약에 global variable로 만들고 싶으면은 여기에 스타 치고 여기에 스타 치고 해갖고 요 별표 scope 별표 이렇게 만들면은 global variable이 만들어집니다. 뭐 다음 이제 챕터에서 정확한 방법이 나올 거고요. Evaluation function하고 이 apply function이 있는데 뭐 이것도 아주 원래 처음 Lisp 만들어졌을 때는 사용됐을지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별로 뭐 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거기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를 얘기를 하면은 evaluation은 원래 요 플러스 2, 2 하게 되면은 요걸 함수로 evaluation 해갖고 값을 나오게 되는데 요 apostrophe를 앞에 붙였기 때문에 그냥 리스트로 되는 거고요. 이거를 말로 써주면은 evaluation, evaluate 이렇게 해라. 하게 되면은 근데 여기서는 apostrophe를 붙여서 이렇게 그냥 출력을 해버리는데 이걸 하나의 리스트로. 근데 여기서는 요 내부에 값이 있기는 하지만 apostrophe를 붙였지만은 요거를 계산을 해갖고 4를 출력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뭐 이해가 안 되신다고 해갖고 이거를 이해하려고 시간을 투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잘 쓰지 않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apostrophe를 이렇게 세 개 붙이게 돼서 이렇게 하면 요 앞에 있는 거 evaluation이기 때문에 요것이 요 하나 뒤에 있는 요만큼을 evaluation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apostrophe 두 개 붙여져 있는 boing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거를 보면은 요 세 개 apostrophe 세 개 붙인 거는 요렇게 evaluation이 되는데 두 개 붙여진 거를 또 evaluation 하니까는 하나 붙여진 것만 나온다는 얘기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Apply는 요 sharp apostrophe 다음에 나오는 함수를 요 리스트를 가지고 적용해라. 그러한 명령어가 functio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sharp apostrophe 다음에 플러스라는 function이 나왔죠. 그리고 apostrophe하고 리스트가 2하고 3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내용이냐 하면은 그냥 플러스 괄호하고 플러스 2, 3 하고 한 거하고 똑같다는 얘기죠. 근데 이렇게 apply라는 function을 쓰면은 이렇게도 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apply sharp apostrophe 한 다음에 equal이라는 function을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하게 되면은 12하고 17이 같지 않으니까는 nil이 나오는 거겠죠. 이거는 cons라는 function을 가지고 요거를 처리해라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처리하면은 as하고 you like it이라는 두 개의 element가 합쳐져서 이렇게 하나의 리스트로 만들어진다는 거 아까 보셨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가 다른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그 코드들을 봤는데 이 apply라는 것이 좀 이런 식으로 좀 쓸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sharp하고 apostrophe 붙인 다음에 여기다가 어떤 함수를 아까 그 lambda notation을 가지고 lambda x는 뭐뭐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거기에 들어갈 변수들을 이렇게 쭉 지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코드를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왜 그거를 썼는지는 쭉 보니까는 그 부분에서만 잠시 그 변수 값을 가지고 어떤 값을 계산해 내려고 그렇게 썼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어디 나중에는 이제 좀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아, 요런 것이 있다 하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1, 2, 3장 뭐 굉장히 빨리 그냥 휙휙 지나갔는데 뭐 어렵지 않으니까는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뭐 또 얘기할 거 있나요? <laughs> 없겠죠?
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그림은 다 일일이 스캔하신 거예요?
스캔 안 하고요. 그냥
PDF로 잘라야 되는 것 같은데. 아, PDF로.
그 저기 예, 맨 저기 어디지?
이거 어떻게
트레이에 그 깜빡거리는 거.
예, 트레이에 깜빡거리는 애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얘요.
예, 예.
예, 걔를 더블 클릭하시면 거기에 이제 정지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요.
예.